동녘글밭 구월 칠일 토요일 이재명 조국의 꿈. 어제 그냥 흘러 보낼 수 없는 큰 일이 두 가지나 있었습니다. 그 하나는 이재명에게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한 수원고등법원의 임상기 판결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난해 육삼 지방선거 중 방송에서 친형 강제 입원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말한 것이 거짓이라고 보고 이것이 선거법을 위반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이재명은 친형 강제진단 관련 직권남용 권리방해 행사 혐의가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선거방송 토론의 발언 일부를 두고 재판부가 유죄를 선고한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이어서 대법원에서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 흔들림 없이 도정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법원이 직권남용 부분에 대해 무죄로 판단을 하고 똑같은 것을 두고 문제를 삼아 허위사실 공표의 고의성이 있다고 판단한 것은 분명히 서로 모순된 해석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 심에서는 최창훈 판사의 무죄로 판결된 것일 테지요. 따라서 지사직 상실에 해당하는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한 이 판결은 상식에도 어긋난 듯합니다. 이러한 법원의 판결에 따라 정의당은 유상진 대변인을 통해 어정쩡한 입장을 내놓습니다. 무죄였던 일 심과 달리 수장의 공백 위기에 심히 우려되지만 법원의 판단을 존중한다라고요. 당 이름이 정의인 정의당의 입장치고는 헛웃음이 나올 정도의 한심한 논평입니다. 다음은 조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조국 법무장관 임명에 따른 광기, 광풍에 대한 글밭은 무려 일곱 차례나 되더군요. 팔월 이십삼일에 일군 토착 왜구의 조국이라는 제목이 그 첫 번째입니다. 팔월 이십오일에는 겨묻은 조국에게라는 제목의 글밭입니다. 팔월 이십칠일에는 조국 유감이라는 제목의 글밭입니다. 팔월 이십구일에는 조국 아닌 조국이라는 제목의 글밭입니다. 기자간담회가 있었던 구월 이일에는 늘 있는 아쉬움이라는 제목의 글밭입니다. 구월 오일에는 수구 꼴통의 단말마라는 제목의 글밭입니다. 청문회가 있던 구월 육일에는 검찰 뭐하는 짓인가라는 제목의 글밭입니다. 사실 조국이 법무장관에 임명되느냐 아니냐의 문제는 크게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미리 사퇴하라고 압박하며 맹수처럼 달려들어 물어뜯는 수구 꼴통들의 미친 짓에 대한 분노지요.
이제 이재명과 조국은 다가오는 내일을 새롭게 맞이할 테죠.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조국은 조국대로 뚜벅뚜벅 걸음을 내디딜 테지요. 지켜보는 우리 무지렁이 백성들의 꿈이 그 두 님의 가슴에 고스란히 담겨 있을 테죠. 이재명의 꿈과 조국의 꿈은 서로 다르지만 다르지 않을 것으로 짐작이 되고도 남습니다. 그것은 나라를 나라답게 가꾸는 꿈일 테지요. 그러고 보면 문재인의 꿈과도 다르지 않습니다. 힘을 모아 수구 꼴통들을 물리치고 아름답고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우뚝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토요일 새벽이 어느덧 아침에 닿았네요. 오늘도 고맙습니다.